아, 참 비가 온다고 되어 있었는데 비가 안 오네. 비가 차라리 폭우가 내렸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버스를 타지. 솔직히 오늘 좀 버스 타고 싶었거든요. 막 친구 보고 막 버스 탄다고 놀리고 막 그랬는데, 사실 뭐 저는 순례길에 정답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버스들 타든 각자만의 방법으로 다 완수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 이 참 버스 탈 걸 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출발합니다. 근데 이게 비가 너무 적게 와서 버스 탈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오늘은 순례길 삼십오 일차인가? 산티아고 가기 전날 몬테도고조까지 삼십삼 킬로미터를 가려고 길을 나섰습니다. 숙박 예약을 안 했거든요. 아마 가봐야 알 것 같은데 가면서 좀 결정을 하고 싶어서요. 체력이 안 돼서 못 갈 수도 있으니까 오늘 뭔가 조금 피곤하네요. 잠은 잘 잔 것 같은데 같이 가보시죠. 아, 벽화가 너무 멋있어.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 벽화가 정말 잘 그려져 있습니다. 비가 갑자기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비가 좀 그치는지 한번 보고, 어, 걷겠습니다. 비 내리는 양이 평균적으로는 많지 않다고 돼 있거든요. 날씨 앱을 보면은 한 팔 밀리미터에서 사 밀리미터 내린다고 하니까 조금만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카페 바 프레군토노 프레군토니오, 여기 Arzua에서 출발한 지 얼마 안 된 곳인데 지금 제가 비가 와서 잠깐 비 피해 있었거든요. 비 피해 있는다고 제가 이제 뭐 안 시켰더니 뭐 안 시켜 먹는다고 엄청 면박 주네요. 잠깐 그냥 지붕 잠깐 썼을 뿐인데, 심지어 뭐 자리가 없는 것도 아니었고, 아, 뭐 안 시켜 먹으면 빨리 가래. 거의 뭐 거의 인종차별 수준으로 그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기분이 되게 나쁘네요. 한 팔 킬로미터 걸어왔는데 이제 비가 좀 그쳐서 조금 걸을만 하네요. 우비도 지금 안 쓰고 있고 그냥 바람막이만 쓰고 걷고 있습니다. 오늘 조금 많이 걸어야 되는데 아우, 벌써 다리가 아픈데 어떡하냐. 뭐야, 나무가 쓰러져 있네? 아, 잠깐만. <laughs> 우와! 어, 아, 내 허벅지. 아. 거의 뭐 아까 우비 쓰려고 쉰 거 말고는 처음 쉬는 것 같은데 일단 도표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삼십삼 킬로미터를 걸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벌써 십이 킬로미터를 걸었고 이십일 킬로미터가 남았네요. 빵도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어제 산 빵. 음. 다시 걷기 시작했는데 비가 살짝 올라오는 것 같네. 좀 이따가 우비를 써야 되겠어요. 아직은 없는데 올랑말랑하네. 비가 다시 오네요. 그냥 다행히 이거는 그냥 바람막이만 입고 맞을 정도여서 우비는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어제처럼만 안 왔으면 좋겠다. 이제 산티아고까지 이십오 킬로미터 남았어요. 가방이 또 다 젖을 것 같아서 씁니다.
다시 또 비가 좀 거칠어지네요. 그래도 어제처럼은 안 내리길 바라봅니다. 어, 이 소리는 맨날 산티아고 대성당 앞에서 나는 소리인데 왜 이 소리가 들리냐 벌써부터. 아직 한참 남았거든요. 어, 벌써부터 이 소리 들리니까 약간 소름 돋네. 오페드로조라는 마을에 도착했거든요. 여기서 점심 먹고 가겠습니다. 여기 맛있는 식당이 하나 있다고 해서 일단 식당을 먹을지 아니면 그냥 가방 안에 있는 빵을 먹을지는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가봐야 알 것 같아요. 왜냐면 줄도 뭐 서야 된다고 하고 그러니까 일단 가보죠. 여기서 산티아고까지 십구 킬로미터 남았고 한국까지 만 오백구십 킬로미터 남았다네요. 와씨, 한국 멀긴 머네. 지금 가려는 식당 일 분 전인데 벌써부터 냄새가 나네요. 스테이크 냄새나, 스테이크. 여기가 맛있다고 하더라고. 아, 여기서 한번 먹어보자. 여기 이인용이라고 하는 것 같던데 저는 혼자서도 먹을 수 있습니다. 일단은 어, 들어왔고요. 조금 비싸거든요. 솔직히 두 명 권장하는 가격이 오십 유로에 일 킬로그램 가격이라고 하는데 일 킬로그램 그냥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오십 유로면은 한국 돈으로 이제 팔만 원 정도 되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아웃백 스테이크 한 번 시키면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금방 나오거든요. 방금 인터넷 찾아보니까 아웃백 스테이크 기본 가격이 백 그램에 삼만 원이더라고요. 그러면 사실 저는 팔만 원으로 먹는 거니까 한국에서 이백오십 그램 먹을 돈으로 여기서 일 킬로그램 먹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주문해봤습니다. 방금 인터넷 찾아봤는데 한우 기준으로 육백 그램짜리가 생고기가 팔만 원이다. 미, 미국소를 하면은 팔만 원 아니고 한 사만 오천에서 오만 원 정도 하는 건데 사실 거의 생고기 가격 수준으로 먹는 거니까 다음 달에 내가 갚아주겠지 뭐. 어, 나왔다. 고기 나왔다. 헉, 일 킬로그램 맞는 것 같아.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식으면 철판을 바꿔준다네요. 스테이크 일, 일 킬로그램 정도 나왔는데 대충 어, 일 킬로그램 되는 것 같긴 한데 샐러드, 감자튀김. 근데 감자튀김 정말 맛있게 잘 튀겼네요. 이거는 약간 비싼 소금인 것 같고 이거는 치미추리 소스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고기를 보니까 철판에 제가 구워 먹는 거더라고요. 이거를 촥 맞아. 아, 이게 티본 스테이크라고 해서 왔는데 사실 여기서는 이 단어적으로 티본 스테이크라는 단어가 없거든요. Chuletón de ternera, 한국 사람들이 티본이라고 부-, 말을 붙인 것 같아요. 티본은 원래 안심 부위가 있어야 되거든요. 쪽 부분만 다 잘려져 나오네. 이게 제가 여기만 그런가 싶어서 인터넷 찾아보니까 스페인 티본 스테이크 검색하면 다 이런 식이네요. 잘 먹고 왔습니다. 이제 십몇 킬로를 다시 걸어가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또 가보겠습니다. 순례길로 다시 길을 복귀했습니다. 아까 점심 먹으려고 잠깐 다른 길로 왔는데 이제 다시 순례길로 복귀해서 걷고 있고요. 근데 순례길로 복귀하니까 비가 그쳤네. 좀 우비 벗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잠깐 쓰고 있다가 진짜 안 오는 거 확인되면은 벗어야죠. 오늘은 산티아고에서 한 오 킬로미터 전에 마을에서 자지 않을까 싶어요. 아, 진짜 끝이 다 와간다는 게 실감이 납니다. 벌써 세 시 사십팔 분인데 오늘 거의 뭐 여섯 시까지 걷게 생겼는데 두 시간 정도 남았는데, 아, 오늘 좀 중간에 시간을 많이 쓴 것 같아. 점심 먹느라고. 야, 이 나무는 엄청 딱딱해 보이네. 야, 나무가 좀 특이하게 생겼다. 소리도 안 나네. 드디어 산티아고 근처에 왔는데 여기 이 언덕 너머에 산티아고 공항이 있습니다. 군사공항인지 모르겠는데 뭔가 좀 굉장히 뭔가 숨겨놓은 듯한 느낌을 받을 정도로 이 겉부분에 나무랑 이런 거 엄청 많이 심어놨네. 그런 느낌이에요. 와, 이제 십 킬로미터 남았어요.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하, 여기 순례길에서는 이런 순례길 비석에 소원을 빌면서 돌 올려놓거든요. 유튜브 잘 되게 해주세요. 빌겠습니다. 와, 이제 삼 킬로미터 남았다. 아, 다리가 너무 아프네요. 그리고 신발이 상태가 안 좋아 이제. 이 순례길 한번 걷고 끝인가? 너무 내구성 약한데? 아, 한 번 더 쓰고 싶은데. 이제 산티아고 오 킬로미터 전입니다. 저기 보이는 데가 산티아고거든요. 여기서 날씨가 좋으면은 산티아고 대성당도 보이는데 오늘은 날씨가 안 좋아서 그건 안 보일 것 같습니다. 다 왔네 결국에. 고생했습니다. 아, 진짜 결국 팔백 킬로미터를 다 걸었네요. 솔직히 너무 오랜만에 와서 못 걸을 줄 알았어. 아, 이제 알베르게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오늘이 까미노 위에서, 그러니까 순례길 위에서의 마지막 밤입니다. 맥도날드. 음? 마지막 기념 동상인 순례자 동상입니다. 근데 여기에 순례자 동상 말고도 제주 올레길이랑 이제 여기가 또 자매 결연인가 막 그런 게 돼 있기 때문에 절로 가면은 돌하르방이 있습니다. 돌하르방 보러 가시죠.
Las cosas.
하르방, 하르방님, 하르방님.
Meaning of these two. Uh,
Yeah, this is uh, our myth from Jeju Island.
oh?
They protect island, something like some people from the sea. I don't know about detail. Yeah. 삼십오 일 걸었나 대충? 뭐야? 폭삭 속았수다야 진짜. 까미노 폭삭 속았수다. 올레길 내가 두 코스 걸어봤거든? 근데 풀코스 한번 걸어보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
이제 와서 느- 새삼 느낀 건데 하루 방향이 똑같이 생겼다. <laughs> 진짜로 미쳤어.
<laughs> 제가 제, 제가 제주 바다를 지키고 있습니다.
코, 코, 코 크지. 눈, 눈 부리부리, 눈 부리부리하지.
우리 하르방님과 함께. 나
용현아, 여기 왜 서있니?
<laughs>
어? 용현이 하나 더 있네?
우리 하르방 폭삭 속았수다. 와, 지금 가로등 때문에 빛이 많아 보이지만 새벽 네 시 삼십 분입니다. 오늘은 일찍 출발했습니다. 일찍 출발한 이유가 원래 산티아고 도착하면은 매일 선착순 열 명한테 식사권을 줘요. 식사권. 호텔 식사권을 주는데 그거 받으려고 일찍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어제 오 킬로미터 전에 마을에 잤고요. 오늘 이것 때문에 빨리 가는 건데 여기서 앞에 또 한 명 더 있으면은 그 사람은 그걸 받을 자격이 있지. 지금 네 시 반에 출발하는데 순례자 사무실 도착 시간이 다섯 시 반이고 여덟 시에 순례자 사무실이었는데 저희보다 더 빨리 도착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 친구는 그런 거 받을 자격이 있는 친구지. 일 등을 노리는 건 아니고 딱 top 텐 안에 들어서 식사를 하면 되기 때문에, 또 이게 세계 여행을 하는 사람으로서 아무리 뭐 여행을 길게 하고 오래 한다지만 항상 쪼들릴 수밖에 없는 게 돈이거든요. 식사를 하러 갑니다. 공짜 식사니까 해야지. 함께 가보시죠. 지금 이 소리가 들리시나요? 마지막까지 비가 오는군요. 비가 저희를 계속 괴롭히고 있습니다. 와, 다섯 시 반 산티아고 시내에 도착했습니다. 한 일, 이 킬로미터 남았네. 원래 여기 피리 부는 사나이가 있어야 되는데 시간이 다섯 시 사십칠 분이라서 없을만 하지. <laughs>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순례자 오피스. 하, 끝났네. 별 감정은 없고 식사가 하고 싶을 뿐이지. 어차피 세 번째 왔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 느낀 건 다음엔 북쪽 길 해야겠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들 수밖에 없었던 게 생각보다 순례자들한테 바가지 씌우는 데가 생각보다 너무 많았어. 그런 게 좀 아쉬웠고 일단 순례자 인증서 받고 산티아고 광장 가서 다시 찍겠습니다. 일 등, 이 등 중요하지 않은데 top 텐에 들어야 되는데 지금 여섯 시 이십 분이 될 때까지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laughs> 좀 삼십 분만 늦게 출발할 걸 그랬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해가 떠오네요. 지금 일곱 시 십삼 분이거든요. 근데 저랑 저 아는 형 말고는 안 왔습니다. 이럴 거면 한 시간 더 늦게 일어날 걸. 설마 여덟 시까지 아무도 안 오는 거 아니겠죠? 제가 예전에 왔을 때도 요거 식사를 했거든요. 했을 때 그래도 한 일곱 시에는 도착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일곱 시에도 사람이 없네요. 도대체 언제 온다는 거야?
현재 시각 일곱 시 사십 분. 세 명 왔네. 이게 맞냐?
망할 정용현.
진짜.
망할 정용현. 죽어라 정용현. 씨. 야, 아침 대바람부터 뭔 개고생이야. 아.
그러게 말이다. 아, 근데 이렇게 좁게 올 줄 몰랐네. 순례 인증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거리가 적혀있는 인증서 칠백칠십구 킬로미터. 이거는 삼 유로를 더 내야 받을 수 있더라고요. 여기 통까지 해서 총 오 유로 지불. 카드로도 결제 가능하고. 진짜 끝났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결국 산티아고를 왔습니다. 나 생각보다 강한 사람이었구나. 뭐 볼 때마다 멋있긴 해.
아, 근데 이럴 줄 알았으면은
고생하셨습니다.
일단은 이거 이거 괜찮네 이것도.
자, 우리 공짜 식사 먹으러 가봅시다. 오늘 메뉴가 뭘라나? 아, 그 옛날에 봤던 똑같은 식당이긴 하네, 확실히.
아, 이건 주시나 보다.
이거는 엠파나다 같은 것 같은데. 참치. 건더기보다는 스프가 좋아. 혹시 스프에서 돼지고기 맛이 나나요?
아니지.
이게 무슨 맛이야?
그래서 속 지금 소금 소금 끓였어 봐서.
짠 거보다는 이게 무슨 맛이지? 아, 올리브 오일이 되게 상큼하네, 소, 냄새가. 음. 그라시아스. 꽃게가 있고, 근데 여기 애들은 빠에야인데 포크를 쓰네?
음, 아, 이거 괜찮네.
근데 내가 식당 빠에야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중간중간 차가운 게 있어. 뭔 말인지 알아요? 차, 아니야, 차가운 쌀이 있어. 이게 뭐냐면은 식었어. 냉동은 아닌 것 같은데 우리나라 막 볶음밥 하면 다 따뜻하잖아. 여기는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니야. 한국은 어쩔 수 없어. 밥을 먹어줘야 돼.
네, 맞아.
아, 배부르다. 밥 진짜 잘 먹었다. 공짜밥 너무 좋네요. 지금 날씨도 맑아서 산티아고 대성당이 참 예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와, 사람이 진짜 많네. 왜 이리 많아? 하... 그래도 끝났습니다. 순례길. 한 삼십오 박 삼십육 일인가요? 대충 그 정도 걸린 것 같고, 연박한 시간 빼면 한 삼십이 일 정도 걸렸네요. 이전보다 느리게 걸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느리게 걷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벌써 가면 갈수록 내가 마음이 급해지더라고. 그래서 참 느리게 걷고 싶으나 느리게 걷기 힘든 길이었다. 그러면서도 또 다른 마을들, 내가 보지 못했던 여러 마을들을 겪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순례길 진짜 누구나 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저 말고도 뭐 다른 유튜버분들의 순례길 영상들 많이 보셨겠지만 여러분들도 꼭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순례길을 걸으면서 배우는 가장 중요한 거는 꾸준히 하면 목표에 도달할 수 있다. 딱 이 점 하나인 것 같아요. 나머지 뭐, 뭐 종교적인 의미고 이런 것도 뭐 중요하지만 다이어트 목적으로 왔지만 하루에 이제 십 킬로미터씩 이십 킬로미터씩 계속 전진하면 언젠간 그 목표에 도달할 수 있고, 또 마인드도 이십 킬로미터 걷는 것과 사십 킬로미터 걷는 것 모두 약간 내 마음에 그냥 영향이 있었던 거 아닌가. 왜냐면 사십 킬로미터 정말 무섭거든요. 걸을 수 있을까? 근데 걸으려고 하니까 걸을 수 있었습니다. 어, 그런, 그런, 그런 거? 그래서 걷기 전에는 너무 괜히 길, 길다고 생각해서 시도하기 어려웠지만 마음을 먹으니까 또 시도할 수 있더라고요. 이런 것도 참 재밌었습니다. 그 원피스의 명대사 하나가 있어요. 내가 되겠다고 결심했으니까 해적왕이 되는 거다. 그러다 싸우다 죽는 것도 상관없다. 내가 되기로 결심했으니까. 이런 명대사가 있습니다. 이 여행 초기에 이제 말했던 이 길이 내 길인 줄 아는 게 아니라 그냥 길이 있으니까 가다 보니 되는 거다 라는 것처럼 여러분들 하는 일, 하던 길, 하던 목표 뭐 어떤 것이든 모두 제가 여기 산티아고 대성당에서 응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은 어디로 갈까요? 아, 모르겠습니다. 사실 결정하지 못했어요. 일단은 좀, 좀만 쉬겠습니다. 좀 쉬어도 되죠? 열심히 걸었으니까 좀만 쉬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영상 여기서 끝.